직접 다니시면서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여 세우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제자 중에 한 사람인 시몬 베드로를 선택하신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를 선택하실 때 삶의 현장에서 선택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곳은 게네사렛 호숫가입니다. 게네사렛 호수라고 하는 것은 갈릴리의 또 다른 별명입니다. 디베랴, 게네사렛 또는 갈릴리 이렇게 말하죠. 갈릴리 호수는 길이가 이십일 킬로미터, 넓이가 십삼 킬로미터 정도 큰 호수입니다. 그래서 호수가 너무 크기 때문에 바다라고도 불립니다. 갈릴리 호수는 물이 맑고 어족이 풍부해서 그곳에서 고기를 잡아서 생활하는 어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고기 잡는 사람, 또 고기를 사고 파는 사람, 배를 수리해주고 그물을 수리해주는 사람들 등등으로 많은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집에서나 산에서나 들에서나 바다에서 어디든지 사람이 있는 곳에는 찾아가셨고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호숫가를 찾아가셨는데 그 호숫가에 배 두 척이 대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중 한 배에 오르셨는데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배를 좀 육지에서 떼어달라고 요청을 하셨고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게 됐습니다. 예수님과 시몬의 만남은 첫 번째가 아닙니다. 최소한도 두 번째 만남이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께서 시몬을 만나신 내용이 나오는데, 세례 요한의 두 제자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을 따르던 두 제자가 예수를 따르게 됐는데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안드레였습니다. 안드레가 예수를 만나고 예수가 메시아이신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 자기의 형제 베드로에게, 즉 시몬에게 와서 말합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렇게 해가지고 시몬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만나게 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가족과 형제 친구들을 주님께로 초청해서 주님을 만나게 하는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시몬은 형제 안드레의 소개로 예수님을 만났지만은 그 자리에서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것은 아닙니다. 시몬은 예수를 만나고 나서 많은 갈등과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됐다고 하는 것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기까지는 많은 고민과 갈등 그리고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저도 못해서 예수 안에서 살게 됐죠. 부모님이 목회자이셨으니까. 나도 모르게, 나도 원치 않았지만 교회에 이미 몸을 담고 있었고 교회 마당에서 놀았고 교회의 모든 삶의 자리에 그냥 함께 참여했습니다. 나와 상관없이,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예수를 알게 됐지만은 예수를 진정으로 나의 구주로 고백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청년의 시절에 여러 가지 고민과 갈등 속에서 비로소 예수가 나의 구주신 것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그때부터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던 사실, 아마 저와 같은 경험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여러분들 가운데 계실 것입니다. 중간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계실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가 예수를 만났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우연한 일이 아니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만남의 존재지요. 어떤 만남을 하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행복과 불행이 갈립니다. 좋은 사람 만나면 행복할 수 있고 나쁜 사람 만나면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만나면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다 만회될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진정한 행복과 축복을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 다 행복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몬은 예수 그리스도를 형제 안드레를 통해서 만났지만 어떤 자세로 예수를 받아들여야 될 건지 그에 대해서 갈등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시몬이 예수를 한번 만나고 와서 자기의 생활 속으로 돌아왔지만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아봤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익숙한 일을 할지라도 반드시 그때마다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시몬이 일이 손에 안 잡혔던지 아니면 뭔가 뜻이 있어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님께서 정말 시몬의 삶 속에 오셔서 만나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시몬의 삶 속에 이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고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고민 중에 있는 시몬을 만나시기 위해서 호숫가를 찾아가셨고 그 배에 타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인생에 예수를 모시고 영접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예수님을 배에 태우자 시몬의 삶 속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지요. 예수를 만나고 나서 이 세상의 역사가 바뀌게 됩니다. 예수를 만나고 나서 우리의 개인의 삶 속에, 우리의 민족의 삶 속에, 우리의 모든 이 세상의 역사가 바뀌게 된다는 사실. 오늘 예수를 만나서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시몬에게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달라고 요청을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려면, 또 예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은혜와 축복을 받으려면 세상에서 자신을 좀 떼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자리에 참석하실 때 여러분의 일상생활에서 잠시 떨어져 나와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잠깐 시간을 짬을 내서 떼서 이곳에 참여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부부가 진정한 대화를 하려면 보던 텔레비전을 꺼야 됩니다. 보던 신문을 접어야 됩니다. 텔레비전 보면서 채널을 이리저리 옮기면서 그래 그래 응 응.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건성으로 듣게 되죠. 이 시간도 세상으로 향한 채널 끄시고 세상으로 향한 생각을 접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기도하는 일에, 말씀 듣는 일에 전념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시몬의 배에 타시고 시몬을 포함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몬의 배를 강단 삼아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큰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그곳에 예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강단이 되어진다면 얼마나 큰 축복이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죽어가는 사람이 살아나고 절망했던 사람들이 소망을 얻게 되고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빛을 찾게 된다면 얼마나 그 자리가 복된 자리입니까? 내 가정이든지 내 직장이든지 내 사업자이든지 그런 역사가 나타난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니 얼마나 귀한 자리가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여러분의 몸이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삼 절 말씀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따라서 합시다. 말씀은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이 시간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은 말씀이니까. 말씀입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은혜와 진리가 풍성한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이 축복이죠. 말씀이 생명입니다. 말씀이 치료입니다. 말씀이 위로입니다. 말씀이 소망입니다. 말씀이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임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을 이렇게 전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잠시 동안 갈등했겠죠. 나는 고기잡이 전문가이고 저분은 목수 출신인데 고기잡이에 대해서 저분이 뭘 안다고 내게 이래라 저래라 깊은 데로 가라 그물 내려라 저렇게 말씀할 수 있단 말인가? 잠시 갈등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몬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의심하는 마음, 불신하는 마음, 불순종하는 마음, 아닌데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말씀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 시몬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믿음 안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이다. 육 절 칠 절 말씀 우리와 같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아멘.
예, 시몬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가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였다는 것이고, 그 동료를 불러서 두 배의 체험에 잠기게 되었더라. 두 배에 가득 차는 그런 수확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힘든 가운데 순종해야 됩니다. 시몬은 지난밤을 뜬 눈으로 밤을 새웠겠죠. 바다를 헤매며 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너무 피곤했을 것입니다. 너무 힘들었을 것입니다. 사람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모든 것이 귀찮아지지요. 아무리 좋은 것도 싫습니다. 쉬고 싶은 마음뿐이겠죠. 더 이상 노를 저어서 바다로 나간다고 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 아닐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몬은 예수님에서 기꺼이 배를 빌려드렸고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싣고 노를 저어서 깊은 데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힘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몸이 힘들고 마음이 힘들고 생활이 힘들고 물질이 힘들고 사업이 힘들고 직장이 힘들고 인생 자체가 힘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오늘 기도하시는 장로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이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지만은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것입니다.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 고통스러운 사람 있죠. 정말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한 발짝 나가는 것이 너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 역사를 체험하게 된다는 것, 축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옆 사람과 악수하면서 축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번 더 합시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불합리할 때가 있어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지금 시몬은 갈릴리 바다의 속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요. 누구보다도 갈릴리 바다에 대해서는 정말 베테랑입니다. 고기 잡는 일에 있어서는 누구와도 비교해서 결코 뒤지지 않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고기를 잡으라고 하는 이 시점은 고기가 깊은 곳으로 지금 낮이기 때문에 숨어버린 그런 때입니다. 이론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고기가 잡힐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지금 너무 피곤하죠. 배도 다 지금 대져 있고 그물도 다 씻어 놓았습니다. 모든 것이 불합리하죠. 오늘 쉬고 내일 하는 것이 옳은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에 순종해서 깊은 들어가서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았더니 놀라운 역사, 만선의 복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의 지식, 여러분의 주장, 여러분의 판단, 여러분의 모든 전문성 고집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순종의 축복에 대해서 이사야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따라서 합시다. 너희가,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여기 땅의 아름다운 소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사업장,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의 열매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육신적인 삶, 우리의 가정에서의 열리는 모든 열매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순종할 때 아름다운 소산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육 절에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 여러분들 어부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소망이 무엇이겠습니까? 고기를 많이 잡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 열매를 맺게 하신다. 순종하는 자에게. 어떤 순종? 즐겨 순종하는 자에게. 불순종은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피해를 주지요. 구약 요나서를 읽어보면 요나 한 사람이 불순종한 그것 때문에 요나는 물론이거니와 그 요나와 함께 탔던 배 모든 사람들 다 피해를 입지요. 배에 많은 짐들을 실었는데 그 짐들을 다 바다에 던져야 됐습니다. 물질적인 손해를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괴로워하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합니다. 아우성을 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나 한 사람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집단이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을 보면 아간 한 사람이 불순종했을 때 이스라엘 전체가 큰 어려움을 당했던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불합리한 요구에도 순종하는 성도, 믿음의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고 예수님은 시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고기를 많이 잡게 하신 것은 단순히 물량적 기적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지고, 이 기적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런 기적을 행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을 처음 만났을 때 너는 앞으로 베드로가 될 것이라고 미래의 비전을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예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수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이 기적을 행하셨고 이 기적을 경험한 시몬이 주님 앞에 거꾸러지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시몬과 그의 동료들은 많은 고기를 잡고 나서 깜짝 놀라죠. 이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이 일을 행하게 하신 분이 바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그들은 예수님의 무릎 앞에 정말 그들이 엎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때 엎드린 그 시몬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지금까지 고기 잡았지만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오늘 여러분들 직장생활, 사업장, 여러분들의 모든 여러 가지 전문적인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까지는 나의 육신적인 삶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이 내게 소용이 되어 있었다면 이제는 그것을 기름 부어서, 이제는 그것을 승화시켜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일을 위해서 값지게 사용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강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고 계십니다. 택하고 계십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담임 선생이 저한테 말했습니다. 야, 너는 지금 이 화분에 물을 주면서 화분을 좀 길러라. 그리고 이 화분을 보면서 관찰 일기를 써라. 우리 육십 명의 학생들 가운데 저에게 특별히 선택해서 저에게 그 화분을 기르라고 말씀하셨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물을 줍니다. 그리고 자를 가지고 날마다 몇 센치 자랐는지 꽃이 몇 개 피었는지 그래서 관찰일기를 썼습니다. 선생님 나중에 그 관찰일기를 보고 잘 썼다. 선택함을 받은 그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평지에 그리고 가나안 뭡니까 미디안 평지에 그 광야에 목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고 그 목자들이 가지고 다니는 지팡이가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마른 지팡이, 별 볼 일 없는 지팡이, 그 많은 지팡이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에 들려진 그 지팡이를 사용하셨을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마른 막대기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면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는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이며 하나님의 자녀된 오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시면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다 하나님께 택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성가대 찬양할 때 한 바이올린 주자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는데 그 선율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많은 연주자들 있지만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바이올린 그, 그 시간에 그 타이밍에 그 부분을 연주하라고 했을 때 기쁨으로 그것을 감사로 했을 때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어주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참여한 성가대원이랄지 또 여러분들의 또 안내인 헌금이랄지 이 자리에 참여하신 분 여러분들 다 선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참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까? 이 지구에 칠십삼억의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택하여서 이 자리에 앉게 해주신 것, 이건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택하여 주셨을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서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먹고 마시고 입고 직장 다니고 사업하고 자녀 낳고 자녀들 결혼시키고 손자 보고 여생을 평안히 살다가 죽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이 땅에 살게 하신 그 이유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올시다. 이것은 짐승들도 하는 것입니다. 만물의 영장 하나님의 자녀로 된 오늘 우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택해 주신 것은 첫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행하라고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세우셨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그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요. 그것을 깨닫는 것이 믿음이옵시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 가운데서 나를 선택해 주시고, 정말 베드로가 주님께 택함을 받고 제자가 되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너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일꾼으로 삼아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 가운데서 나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 앞에 첫째로 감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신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늘 그것을 물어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 섬기는 삶을 위해서 택함 받았다, 부름받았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생애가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희들을 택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해 주신 그 이유를 늘 생각하고 감사하며 그 사명 감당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을 늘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고 말씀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하나님 영광 나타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며 하나님 영광 나타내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 시대 속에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교회로서 더욱더 굳게 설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